지금까지 그걸 몇 년 동안 실천을 했더니 꽤 많은 시드머니, 즉 종잣돈이 모이더라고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이 신용카드를 잘라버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가 꿀팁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초년생 분들을 위해서 혹은 사회초년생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아, 나 진짜 저축 너무 어렵다 라는 분들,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여 라는 분들을 위한 저축률을 높이는 방법과 노하우에 대한 영상으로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제가 저축률을 거의 2배 이상으로 높일 수 있었던 정말 성공적인 방법과 노하우가 있었어서 지금까지 그걸 몇 년 동안 실천을 했더니 꽤 많은 시드머니, 즉 종잣돈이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그에 대한 내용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세 가지 방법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이 신용카드를 잘라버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신용카드를 막 잘라라 이런 내용들은 사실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체크카드가 유용한 사람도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신용카드가 중요한 사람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보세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는 현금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300만 원짜리 어쩔 수 없이 언젠간 사야 되는 물품이라서 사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체크카드밖에 없다면 그걸 그냥 한 번에 300만 원을 주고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신용카드가 있다면 어때요? 그 신용카드를 한 번에 300만 원을 긁는 게 아니라 이 300만 원을 무이자로 할 수만 있다면 무이자 최대 개월로 해서 현금을 나누어서 내가 신용이 이 정도 되니까 이 정도 신용까지는 해준다라는 게 카드사에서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현금이 중요한 시기에는 할부로 나누어 사는 것도 우리에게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개념을 이제 인지한 다음부터는 아, 무조건 신용카드 쓰지 마, 무조건 체크카드 써야 돼, 이런 개념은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한때는 막 신용카드 안 쓰고 체크카드만 써야지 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자, 여기 보이시나요? 저는 이제 국민카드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카드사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카드사마다 애용하시는 카드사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그 체크카드와 신용카드가 결합된 카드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국민카드에서는 금융 포인트리 하이브리드 카드인데요. 뭐 협찬 광고 아니고 제가 이거 몇 년 동안 오랫동안 사용해서 지금 다 낡아서 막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평소에는 체크카드예요. 이 안에 예를 들어 돈이 50만 원이 있다. 그럼 50만 원이 들어있는 날까지는 체크카드로 기능을 하고요. 50만 원이 다 쓰고 나면 신용카드로 변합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기능도 동시에 하게 되고, 만약에 현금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뭐 인터넷이나 이런 곳에서 내가 몇십만 원 혹은 몇백만 원의 고가의 물품을 이제 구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 즉시 요거는 이제 무이자 몇 개월 할부로 신용카드의 기능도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체크카드와 신용카드 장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카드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신용카드만 쓰고 체크카드만 쓰고 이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뭐 두 개 다 각각 가지고 있는 것도 좋기는 한데 저는 하나로 이렇게 통합을 해서 쓰니까 내가 이번 달에 얼마를 썼는지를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이 카드 하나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체크카드를 하나 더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긴 하고요. 신용카드를 별개로 만들진 않았어요. 일단 저는 요 체크카드 신용이 합쳐진 요 하이브리드 카드를 일단 사용을 한다는 점, 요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급적 이제 현금 위주로 내가 가능한 현금만큼만 사용을 해야 저축률을 높일 수 있거든요. 사실 이 신용카드라는 게 신용이 미래의 소득을 내 신용을 담보 삼아서 이제 미리 당겨서 쓰는 거기 때문에 빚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 빚이 어떤 면에서는 좋은 빚일 수도 있지만 또 그게 이제 무분별하게 사용이 되면 신용카드 써봐서 다들 아시죠? 중독되고 정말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되는, 빚에 허덕이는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을 저는 가급적 하고요. 여기서도 방법이 있어요. 일단 그거는 제가 두 번째 방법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정리를 하면 체크 신용이 결합된 이 카드를 사용을 해서 가급적이면 체크카드를 사용을 하고 큰 어떤 좀 할부를 해서 나한테 더 혜택이 되는 순간, 현금을 한 방에 쓰기 좀 부담되는 그런 순간에 신용카드 기능을 활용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요것도 이제 카드랑 관련이 되는데요. 카드 내려놓고 이야기를 할게요. 바로 월급날 다음에 카드 값이 나가도록 결제일을 조정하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 사실 이걸 이미 하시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친구랑 최근에 얘기했을 때는 이걸 모르더라고요. 저는 이제 원래 가계부도 써봤고 뭐 지출, 소비 내역 이런 거를 정말 여러 가지로 해왔어요. 제가 20대 초반, 중반, 그리고 이제 교사 발령 나고 월급을 받기 시작할 때 돈이 안 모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받는 월급도 사회초년생이라 적기도 했지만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이지? 라는 생각을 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생각을 해보니까 좀 무분별하게 사용을 했던 것 같고 특히 신용카드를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가장 큰 원인이 뭐였냐면 내가 카드값을 얼마 썼는지를 인지하지 못하고 자꾸 망각한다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만약에 여기에 월급이 뭐 그 당시 200만 원이라고 편의상 얘기를 할게요. 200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생활비를 예를 들어 70만 원을 쓰기로 결심을 했어요. 여기에 계좌가 연결이 되었다 칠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200만 원이 들어있으니까 그냥 생각 없이 막 쓰는 거예요. 70만 원만 써야 되는데, 그리고 쓰다가 지난달에 카드값이 막 2주 뒤에 갑자기 나가요. 그러면 원래는 내가 50만 원만 더 쓰고 이제 100만 원 저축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지난달에 썼던 카드값을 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2, 3주 뒤에 막 3, 40이 나가요. 그러면 내가 50만 원 더 쓰려고 했는데 지난달 카드값을 갖고 나니까 10만 원밖에 안 남았어. 근데 내가 아직 앞으로 쓸 날이 더 많아. 어떡하지? 그러면 에이, 이번 달 저축을 원래 100만 원 하려고 했는데 그냥 50만 원으로 30만 원으로 줄여야겠다. 이렇게 마음대로 막 약속한 거 깨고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분별하고 무계획한 지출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 남을 때는 저축하고 안 남으면 저축 안 하고 그런 일이 계속되면 사실상 저축률이 정말 급격하게 떨어져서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월급이 딱 들어온 다음 날 바로 지난달에 추가로 지출했던 카드값이 바로 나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200만 원이 들어왔는데 지난달에 내가 20만 원을 더 썼어요. 실수로. 그러면 180만 원이 다음 날에 딱 남는 걸 제가 눈으로 확인하죠. 그러면 아, 지난달에 내가 20만 원을 더 써서 요번 달은 180만 원 안에서 계획을 해야겠구나 라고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하니까 훨씬 더 좀 계획적인 암묵적으로 저축률을 높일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요렇게까지 해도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제 180이 남았다 쳐도 그거를 쓰다 보면 쓰다 보면 안 남아요. 진짜 돈은 쓰는 건 너무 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렇게까지 하다가 생각을 해낸 방법 마지막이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통장 쪼개기입니다. 옛날에야 통장이 있었으니까 통장을 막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아날로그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셨겠지만 저도 이제 이거 꺼내보지도 않아요. 이거 그냥 정말 저기 구석에서 찾아온 거거든요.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냥 인터넷상에 여러분 모바일 뱅킹 이런 데 있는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대표적으로 3개의 계좌는 무조건 개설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월급 통장 계좌예요. 그래서 월급 계좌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카드와 연결된 생활비 계좌입니다. 이 생활비 계좌에는 이 카드를 연동을 시켜서 쓸 때 이 계좌에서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저축 계좌입니다. 여기는 저축하는 돈만 넣어놓는 거. 보통은 뭐 적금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적금은 별개로 하고 이거는 그냥 자유 출입금이 가능한 수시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 저축 계좌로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면 그 외에는 여러분들 자유예요. 적금을 드시던, 그냥 저는 일단 기본 계좌 요 3개가 있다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이 월급 계좌에 예를 들어서 200만 원이 들어왔어요. 월급이. 그러면 이 월급에서 최소 다음 날에서 며칠 안에 여기는 0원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0원. 그 말이 뭐냐면 예를 들어 200만 원이 들어왔죠? 내가 월 70만 원은 생활비로 쓴다 라고 하면 여기서 70만 원이 여기로 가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이체를 여기에 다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뭐 적금 드는 게 있다면 적금에 나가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월세가 나간다면 월세 나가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자동이체를 쭉쭉쭉 나가고, 그러면 뭐 이것저것 나가서 예를 들어 100만 원이 남았어요. 그러면 이 100만 원은 저축 계좌에 다음날 혹은 다다음날 자동이체 나갈 만큼 다 나가고 여기로 그냥 바로 이체를 해버립니다. 최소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여기로 이체를 해버려야 돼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여기는 0원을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0원을 만들고 나면 이거는 끝입니다. 끝이고 이제 남는 거는 아까 말했듯이 저축통장과 생활비 통장인데, 저축통장도 보내고 나면 끝이에요. 이것도. 자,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카드를 연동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70만 원이 월급 통장에서 왔다면 이 70만 원 안에서 아까 두 번째 방법이었던 여기 70만 원 들어온 거에서 지난달 카드값이 바로 다음날에 나가도록. 그래서 70만 원 중에 예를 들어 내가 10만 원을 더 썼다 라고 하면 10만 원이 나가게 되면 생활비 내가 이번 달에 쓸 수 있는 건 60만 원이죠. 그러니까 내가 눈으로 확인하고 아, 60만 원으로 내가 이번 달을 생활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생활비는 요 통장에서 이제 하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아까 카드값 있잖아요. 지난달 카드값은 여기서 나가도록 해놔야 됩니다. 이 월급 통장에서 지난달 카드값이 나가도록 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그냥 자동이체만 해놓고 카드값이 나가는 거는 결국 내 생활비에서 나가도록 반드시 해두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장 쪼개기가 보통 3개로 이루어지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한 2개 정도 통장을 더 만들어서 뭐 재테크용이나 여러 가지 통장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들은 제가 추후에 좀 더 정보를 나눠드릴 예정이고, 저도 조금 더 이것저것 해보면서 와, 이거 하니까 진짜 좋다라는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가 꿀팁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사실 신용카드를 쓰다 보면 아까 두 번째 방법에서 월급 다음 날에 돈이 나가도록 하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엔 잘 지켜질 때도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 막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경조사에 의해서 내 월급을 넘어서는 과도한 이 빚이 생기면서 계속 계속 허덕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키기도 어렵고 어느 순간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아, 나 이거 못하겠어 라고 막 포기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악순환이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이 빚이 점점 늘어나. 10만 원, 20만 원 정도가 아니라 막 내 생활비를 넘는 순간이 오면 아까 이 저축해놓은 돈 있죠. 여기서 그냥 과감하게 돈을 꺼내서 어느 정도 내가 일부러 할부한 것 외에는 갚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리셋을 하고 저축에 대한 의지를 다잡는 것도 방법이더라고요. 어느 약간 악순환의 고리는 항상 끊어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시작하면 돼요. 제가 해보니까 그런 상황도 어쩔 수 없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생겼을 때 좀 악순환의 고리를 확실하게 끊어내자라는 부분. 그리고 그게 저축통장을 활용해도 좋지만 뭐 시기를 봐서 추석, 설날 상여금이나 아니면 좀 큰 돈이 들어오는 성과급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것이 몇백 들어왔을 때 그걸로 한 방에 갚아버리거나 이런 좀 현명한 재정 생활을 하셨으면. 오늘 이렇게 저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회초년생 분들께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뭐 이미 실천하시고 계신 분들, 그리고 저보다 훨씬 더 이런 테크적인 부분들이 좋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이 나름대로 해서 시드머니도 꽤 모으고 투자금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디딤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더 많은 이런 재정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지금 요번 해에 제가 이 N잡으로 이제 교사로서 성공하는 그런 방법을 꾹꾹 눌러 담은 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책에는 영상에 담지 못한 좀 시크릿한 노하우들도 담을 예정이어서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부자 되세요.